주셨습니다.
찬우 씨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. 찬우 씨 거.
어, 누구요?
찬우 씨 거.
찬우 씨. 아, 사실 찬우 씨 저 지금 넘어가려고 했거든요?
아, 근데 이게, 아,
네.
예,
네.
아, 가, 바로 가시죠.
안타깝습니다. 예.
작곡을 해도 돼요.
앞에서 근데 너무 많이 해가지고,
예.
아니면 그 다른 거 있잖아요.
네.
네.
음.
뭐, 하나 던져주세요. 바로 해볼게요.
그거 뭐 이,
네.
야 라고 해도 돼.
이거 야라고 해도
아.
내 거라고 해도 돼.
어라고 해도 돼.
예.
근데 이, 에...
혹시 모르시겠나요?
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
헤이! 헤이! 헤이!
어, 데키라.
오호라!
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야, 요런 감성으로.
와, 아, 잘하신다.
예.
말도 안 돼.
할 수 있어.
어, 한숨이 깊으시네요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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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숨이 잘 안 쉬어지네.
아, 앞에서 너무 잘하시니까.
예. 아닙니다.
해볼까요, 한번? 네.
예, 그럼요. 오, 육, 칠, 팔.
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아.
요걸 또